자, 오늘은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처음 접하시는 이너카드, 쉽게 말하면 상대방의 심리를 알 수 있는 이너 심리카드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하나씩 올려드릴까 싶습니다. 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보통은 이제 유니 카드로 많이 하죠. 뭐 레노먼드도 있겠지만 보통 대부분 이제 유니 카드로 상담을 많이 하는데, 이 유니 카드는 점사의 위주로 많이 가고 있죠. 점사 쪽으로. 뭐 상대방의 심리 쪽까지는 파고 깊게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유니로는 심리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좀 적고요. 점사 위주로 이제 유니가 이제 하는 부분이 많은데, 이 앞으로는 이제 유니보다는 유니도 이제 기본으로 깔고 우리가 이제 이너 카드를 많이 활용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상담을 하시는 분들은 점사 위주로 갈 거냐 아니면 이너 카드보다는 유니로 하는 게 좋고 벨린을 쓸 거냐. 다시 말해서 보통은 이제 유니는 이제 점사 위주로 많이 가죠. 또 이제 또 이너 카드라는 거는 뭐 많이 접해 보신 분이 없기 때문에 심리 쪽으로 많이 이제 쓰여지고 있고요. 그러면 점사 위주로 갈 때는 유니하고 벨린을 쓰시면 되고, 그리고 이너 카드 심리 쪽으로 갈 때는 유니하고 이너 카드하고 또 오쇼젠, 뭐 좀 이따가 이제 오쇼젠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해드리겠지만 이쪽으로 같이 쓰시면 아주 궁합이 잘 맞습니다. 왜 이너 카드를 해야 될까요? 우리가 이제 보통 상담을 하는 현장에서 보면 제일 많이 상담하는 게 연애 쪽이죠. 연애. 질문 중에 연애, 젊은 사람들이 많이 오죠. 연애 쪽으로 많이 관련 상담을 해드리는데 연애에 대한 관심사가 상당히 많아요. 되게 많습니다. 누군가를 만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뭐 상대방 심리를 물어보신다거나, 뭐 내 남자친구가 있는데 내 남자친구에 대해서 마음을 알고 싶어하는 경우, 또 여자친구에 대해서 알고 싶어하는 경우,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또 상대를 만나고 있는데 과연 저 사람이 내 배경을 보고 만나는지 아니면 나의 이쁜 외모를 보고 만나는지 아니면 진짜로 내가 좋아서 만나는지 대해서 대부분 궁금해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럴 때 상대방의 심리를 유니로 보기 힘들다는 거죠. 유니는 점사 쪽이죠.
요리를 볼 수 있는 것은 점사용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상대방의 심리를 보실 때 제일 많이 쓰는 이너카드를 활용하시면 너무나도 적나라하게 상대방의 마음을 알 수 있다는 점, 이 부분이 장점입니다. 잘 듣고 계시죠? 자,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다 보면 뭐 연애 얘기죠. 상대방의 마음을 알고 싶을 때가 상당히 많죠. 또 지인으로부터 소개를 받고 뭐 여성을 만나고 있다고 합시다. 뭐 또 두 번을 만났어. 두 번을 딱 만났는데 너무도 마음에 드는 거야, 상대방이. 이럴 때 상대방은 상대방에 대해 좀 더 알고 싶고 상대방에 대해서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를 알아야 내가 그 좋아하는 마음을 더 상대방한테 전달을 해서 뭔가를 내가 대시를 하고 이런 상황으로도 갈 수 있겠죠. 뭐 근데 두 번 상대방을 만나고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겠죠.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너무나도 궁금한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뭐 다들 공감하지 않나요? 마음에 드는 연애 상대를 딱 만났는데 너무 좋은 거야. 근데 내가 그 상대방에 대해서 아는 게 별로 없어. 이럴 때 아주 기가 막힙니다. 그렇죠. 뭐 다 뭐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어떤 궁금한 점을 이너카드를 공부를 하신다면 너무도 도움이 많이 된다는 거. 요걸 꼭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현재 뭐 연애를 하고 계신 분이라면 모두 제 얘기 어떤 고개를 끄덕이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꼭 연애만은 아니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부부관계에서도 뭐 요즘 들어 뭐 요즘 남편이 알 수 없는 행동을 한다든지 잘하던 사람이 갑자기 뭐 와이프가 딱 와이프 앞에다가 핸드폰을 놓지 않는다든지 핸드폰에 대해서 되게 민감하게 생각한다든지 이럴 때 의심이 가겠죠. 이럴 때 여러 가지 뭐 상황에 따라서 이런 카드를 가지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아주 많죠. 그럴 때 뭐 인어를 딱 배우신 분이라면 딱 우리 남편의 심리, 우리 남편의 현재 마음을 이 카드를 통해서 딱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 아들이 사춘기에 접어들었는데 뭐 사춘기에 접어들면 부모하고 뭐 대화가 단절이 되겠죠. 이럴 때 내 아이하고 얘기를 좀 더 나누고 싶은데 그럼 뭐 대화가 단절이 되다 보니까 얘기를 할 수 없는 분이 많겠죠. 택택거리고. 이럴 때 이너카드를 활용하면 자녀의 현재 마음을 알 수가 있다는 알 수가 있는 거죠. 알 수가 있다는 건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긴다는 거죠.
이너카드의 어떤 활용 방법은 너무나도 다양하게 많습니다. 방대하고요. 그리고 현재 타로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꼭 배워야 될 어떤 카드 중에 한 가지가 이너카드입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단 이너카드를 강의할 수 있는 분은 현재 우리나라에서 많지 않습니다. 유튜브에 찾아봐도 없어요. 그리고 자세하게 나오지도 않고, 이런 부분이 단점이죠. 이 영상을 듣고 계신 모든 3만 명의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좋은 기회를 얻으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상대의 마음을 알 수 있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상대방과의 어떤 아포형생을 통해 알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상대의 어떤 이너 카드를 통해서 상대방을 알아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첫 번째 방법은 상대방이 거짓으로 얘기할 수도 있겠죠. 속에 있는 마음을 다르게 얘기할 수 있죠. 근데 두 번째 카드, 이너 카드를 활용한 방법은 거짓으로 얘기할 수가 없죠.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제가 이제 실전에서도 내담자분들과 상담을 해보면 너무나도 어떤 상대방의 마음을 잘 읽어내서 말씀을 드리면 내담자분들이 깜짝깜짝 소름 끼칠 정도라고 하시곤 하죠. 그 정도로 이너 카드의 어떤 심리적인 부분은 아주 너무도 진짜 놀랍습니다. 그리고 유니와 이너는 또 우리가 이 상담 중에 기본이죠. 이 타로 상담하는 분들 중에 이런 기본을 모르고 간다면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이 두 가지를 알아야 현장에 나갔을 때 다른 경쟁자분들과의 어떤 경쟁에서 훨씬 유리하겠죠. 지금처럼 경쟁 사회를 이루는 현 사회에서는 다른 사람보다 내가 한 가지라도 더 잘할 수 있는 뭔가 어떤 내 나름대로 어떤 독창성도 있어야 되고. 자, 그리고 이제 이너카드의 어떤 역사를 보면, 이너카드는 생긴 지가 아주 짧죠. 역사라기보다는 아무튼 짧은 역사 속에 지금까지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너카드가 생긴 지는 한 500년 정도의 어떤 짧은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점, 그냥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너가 나오기 전에는 뭘로 했냐? 그쵸. 오쇼젠이나 심볼론으로 이제 심리를 보게 됐죠. 오쇼젠이나 심볼론을 배우고 익히는 데는 조금 시간이, 저도 해봤지만 오랜 시간이 걸리죠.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에 비해 또 이런 이너카드는 짧은 시간에 배울 수 있다는 어떤 장점, 요게 아주 매력입니다. 짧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급하잖아요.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길게 잡을 수 있는 거를 상당히 못 참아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수업을 할 때도 짧은 시간에 배워서 나가서 쓸 수 있는 방법을 어떤 현장 실습을 통해서 빨리 해줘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현장에 나가서 이 이너카드를 배우신 다음 현장에 나가서 임상 실험도 해보면서 상대방과 어떤 대화를 통해 또 상담을 해보신다면 이너의 효력에 대해서 아마 놀라실 거라 생각이 드네요. 아주 뭐 제가 뭐 100번 얘기하면 뭐 하겠습니다. 배워보세요. 자, 그리고 이너를 배움에 있어서 이너를 배우잖아요. 오쇼젠이나 심볼룸보다는 아주 쉽다는 점, 요게 장점입니다. 이너카드 자체가 뭘로 이루어졌냐면 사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쉽다는 점이 장점이고요. 오쇼젠과 심볼룸 같은 거는 사진이 아니라 그림으로 나와 있죠. 그런데 이너는 사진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런 오쇼젠보다는 상징성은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죠. 뭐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너카드가 오쇼젠보다 정확도 측면을 볼 때는 오쇼젠과 심볼룸보다는 훨씬 더 높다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현재 타로를 배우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강조합니다. 이너카드를 공부하셔야지만이 이런 경쟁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확률이 결국은 소득으로 이루어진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언급해드립니다. 물 한 잔 먹겠습니다. 자, 예, 지금 이너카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잠시 쉬었다가 2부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띵동댕.